음, 빅토르, 올라프, 룰루. 음, 올라프로 가. 안돼, 브랜드야 좀만 버텨. 안돼. 오, 오히려 좋은데 이거? 오, 다. 남 따먹어 스머프. 남 따먹는 스머프. 야미 야미.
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
아, 이키리 데스. 얘 이, 이영이.
균형을 추구하는 자.
와! 형님!
Shotgun!
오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어떻게 살았어, 나!
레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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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연막탄. 야!
음, 맛있다.
그 전에, 아, bottom 라인전을 끝내주자, 이거.
멈춰!
호쇼 삐라, 이거. 이 새끼. 왜 이렇게 세? 오니? 뭐야, 얘네 서로 혼연지수 써버려. 어, 나이스.
말도 못하는데 생각을 하겠네.
루시아는 왜 뺀 거야? 아, 이중심 있죠? 왜? 왜?
아, 이순신이야! 불멸의 이순신이! 이겼네? 존나 세버리지 그냥.
야, 아, 뛰어도 맞았다. 맞았어.
너무 센데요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정말 괜히 떴다. 잡는 건데 나 지금. 아, 이거 센 거야 얘는.
이거 영 별론데.
아, 리산, 리산드라. 리산드라가 일 티어.
여기 여기 누구 있다. 누구였어 방금? 비에고야? 마구마구 숨어버리고. 뿔로 걸었어.
딱뚝. 아, 딱뚝.
비에고 노플. 어?
딱뚝.
얘, 얘 왜 뭐지? 얘 왜 여기로 왜 왜
딱뚜두두두둑 딱뚝! 아!
얘 왜 여기로 왔어?
야, 야, 탑 간다, 탑 간다. 나 포식자야.
으!
아, 이거 궁이 아니구나. 생각해보니까.
야 잠시만.
아, 나 계속 궁 연타하고 있었어.
섬멸.
아칼리 이 타 왜 안 나가나.
이 씨발년아 스택.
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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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았는데 어쨌든 good.
아 씨발. 야 잠시만 템포 이거 못 먹어. 나 진짜 자살할 거야. 못 먹어 자살할 거야. 어우 씨.
어, 편해.
음. 내가 너 안 때리고 있으니까 너 봐주고 봐주고 있던 걸 몰랐구나 너.
야미. <laughs>
Good, good. 야, 우리 용감 나니까 너 왜 지키고 있어, 이년아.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
음,
아 괜찮아.
나왔다. 죽어. 아니. 개씨 먹가네, 이거.
멈춰! 무릎 꿇어라. 딱따다다닥.
묶어놓고 대기? 개멋있어. 어, 이거 봐라.
컷. 에이, 너 먹어라. 너 먹고 캐리 되지?
당연하 당연하지. 이 라인도 이미 쏘아르고 있어 지금.
럭스한테, 어, 럭스한테 억까당하는 중. 오공일. 아이스 막 씨에스 먹으네, 또.
어?
아. 딴따라라라. 어, 이게 아닌데. 아무튼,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? 맛있는 녀석들이.
저, 저 새끼 봐라 저거.
굿바이, 에이트로.
어, 잘 가. 너 역주행해? 역주행하면 내가 있네.
응세야, 느려져라, 이년아.
야, 짝, 촉, 쭈쭈쭈쭈.
뭔 소리야. <laughs>
예, 망.
세나가 너무 좋더라, 이 은신하는 거. 당할 때도 좋다, 세나.
왜 까부는 거죠?
어 어쩌라고 어쩌라고. 이 팡.
갱뱅 아니, 럭스는 새끼 맞추고, 공을 맞추고 딱딱딱 넣어야 느낌이 너무.
팡. 팡.
아, 나 화학공학 때문에 내 보스피자 다 사라졌어. 허.
어, 야, 싸워, 싸워, 싸워. 나 포션 키고 낄, 낄게.
방금 지나간다.
이 새끼 피흡 해주고. 아 피흡 다시 해주고. 피흡 해주고.
뭐야, 왜 이렇게 화려해? 화려만 해, 근데.
멋있기만
아군이 당했습니다.
멋있었다면 됐어.
파시브 감당할 수 있겠냐? 너도 스택이야 이 새끼야.
아유, 잘못 눌렀다. 아니, 뭐, 그냥, 뭐, 뭐 있었으니까, 나도.
멋있었으면 됐다 인정?
어쩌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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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딱또?
그러니까 저걸 이렇게 살짝 이제 옛날 피오라 궁 알지?
음.
지금 도전자 피오라 마냥
아, 아 그래.
뭐야, 이거.
슥싹슥싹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죽어 떠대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